잡아놓고 소매를 잡으세요. 소매 이렇게 이렇게 소매 잡으시고 다리를 풀어요. 이렇게 다리 풀고 한쪽으로 돌아 엉덩이 빼세요. 그 다음 spider 그립을 이렇게 잡아놓고 위에서는 바지깃을 잡으면 돼요. 둘 다 이렇게 바지깃 끝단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이 다리를 아래로 빼서 아래로 빼서 한번 팍 뜯어내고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겨드랑이 안으로. 보세요. 자, 그립을 뜯고 뜯고 이 상태에 당기고 이 왼발이 바깥에서 안으로 그래서 견갑골에 발등이 갈 때까지 들어가고 왼손 당겨서 주먹이 허벅지에 닿게 주먹이 허벅지에 닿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lasso 그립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오른발을 이 다리 여기 왼발이랑 나란히 이렇게 두시면 돼요. 나란히 두고 이 손 놓고 이 허벅지 끌어안을 거예요. 자, 손이 안쪽으로 들어가. 이렇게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밀었다가 당기면 엉덩이 들리죠? 그때 딱 끌어안으시면 돼요. 이렇게 끌어안고 왼쪽 다리를 멀리 벌려요. 무릎을 벌려. 그러면 오른쪽 정강이에 상대방의 몸이 실려요. 정강이 실리면 이 왼쪽 다리 쪽으로 굴리시면 돼요. 그리고 일어나고 가슴으로 이거 누르고 손 빼서 바깥쪽 대거나 아니면 underhook 하시면 돼요. 자, spider 그립 딱 잡아놓고, 자, 이 다리를 아래로 빼세요. 이렇게 접혀있는 다리를 이렇게 빼고 그립 딱 뜯어내고 안으로 들어가서 발등을 견갑골에 대고 손, 손을 당겨서 주먹을 허벅지에 갖다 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손 이렇게 흘러가게 하지 말고 당겨서 대시면 돼요. 이제 오른발 옆구리로 나란히 이렇게 나란히 발등 갖다 대고 이 손 놔요. 놓고 이 허벅지를 안으로 끌어안을 거예요. 손이 안으로 들어갔다가 밀었다가 당기면 엉덩이 들릴 때 꽉 끌어안고 왼발 무릎 벌리고 오른쪽 정강이 상대방 실릴 때까지 한 번 더 흔들어서 실리면 돼요. 이렇게 실리면 바로 이 다리 벌리고 오른발로 들어 올리세요. 자, 전방쪽으로 굴르면 바로 베이스 잡아주고 어깨, 귀를 심장에 갖다 대고 손 놓고 바깥쪽에 대고 사이드 컨트롤 또는 underhook하고 side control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사이드 그립 잡고 그립 딱 뜯어내고 등, 등, 손 놓고 안으로 대기 밀었다 당기면 엉덩이 들릴 때 꽉 끌어안고 한 번 더 밀당해서 실어놓고 돌리시면 돼요. 다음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자, 이거 한 번 더 할게요. 그렇죠? 자, 이게 뜯어냈더니 상대방 팔꿈치를 배에다 붙일 거예요. 이렇게 밀착을 해요. 이렇게 밀착하면 이 다리를, 이 다리를 꼬부리면서 엉덩이 이쪽 반대로 빼요. 이렇게. 그래서 왼쪽 옆구리 돌아 놓아요. 이렇게 돌아놓고 양손하고 이 무릎을 나한테 당겨요. 이렇게 당기고 발바닥을 하늘로 들어요. 발바닥이 하늘을 완전히 보게. 당기고 들어올려. 그럼 엉덩이 들리죠? 그때 왼발 쓸어차면서 왼쪽으로 던져.
자, 팔꿈치 짚고 일어나면 돼요. 베이스 잡고. 자, lasso 집어넣으려고 했더니 겨드랑이를 숨겼어요. 이렇게 숨기면 이쪽 다리 지금 발바닥 밀고 있던 다리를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이쪽으로 빼요. 그래서 왼쪽 옆구리로 누울 때까지 엉덩이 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무릎이랑 양팔을 내 얼굴로 당겨요. 이게 당겨줘. 그 다음 발바닥이 완전 하늘. 하늘로 가면 엉덩이가 들리고 무게중심이 여기 발바닥에 실려요. 이렇게 실릴 때 이제 왼발 쓸어차면 돼요. 다리 가벼워요. 자, 팔꿈치 짚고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자, 스파이더 잡고 lasso 들려고 했더니 숨겼어요. 이렇게. 그러면 오른발을 구부리면서 이두박근을 밟고 엉덩이 반대로 빼고 왼쪽 옆구리를 누우면 돼요. 보세요. 이걸로 이두박근 밟으면서 엉덩이 돌아 이렇게 돌아 누워. 그 다음 당겨주고 발바닥으로 들어올리면 엉덩이가 이제 가볍게 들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리면 이 발로 이제 쓸어차면 돼요. 자, 팔꿈치 짚고 무릎 꿇고 끝까지 밀면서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끝까지. 자, 다시 봐. 자, 이렇게 다리 뜯었더니 이 무릎을 세워요. 이렇게 세워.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세워요. 그러면 이 다리로 이 발목을 걸 거예요. 자, 이 다리가 엉덩이 살짝 빼고 이 다리가 여기 신투신 딱 걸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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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요. 발등에 걸어요. 그다음 양쪽 다리하고 양손하고 무릎을 당기면서 왼발은 뒤로 차요. 이거 당겨. 왜냐면 체중이 앞에 쏠리죠? 그때 이 발 차주면 발이 툭 떨어져요. 그때 트라이앵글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뜯었더니 무릎을 세워. 이 다리로 발을 짚어주고 엉덩이 살짝 빼면 여기 들어가요. 지금 안 들어가죠. 이렇게 무릎이 좀 더 앞으로 이렇게 이게 안 들어가요. 이렇게 무릎을 압박할 거야. 그러면 이 다리 짚고 엉덩이 살짝 빼주면 공간 났을 때 발등을 신투시 딱 넣어줘요. 이렇게 넣고 나서 양손하고 무릎을 당겨. 그럼 앞으로 체중이 쏠려. 체중 쏠리면 발이 가벼워요. 이제 발등을 왼발로 밀어차면 뒤로 뚫고 나갈 거야. 그럼 앞으로 쏟아져 이렇게. 그러면 등 걸고 오른발 어깨 위로 다리 반대로 스위치. 그래서 트라이앵글 만드시면 돼요. 자, 뜯었어. 무릎에 압박해 이렇게. 그래서 들어가지도 않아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 다리 짚고 엉덩이 살짝 빼죠. 그럼 공간이 딱 생겨요. 이때 이 다리가 발등에 걸어 이렇게. 발등 걸고 양손하고 무릎을 얼굴로 당겨. 당기면 체중이 내 몸에 실렸어. 그러면 이 다리가 가벼워져요. 그래서 발을 뒤로 밀면 상대방 몸이 완전히 나한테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툭 떨어지면 등 걸고 일어날 때 어깨 위로. 그래서 다리 잠그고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위치해요. 다리 스위치. 손은 반대로 밀고 스위치. 그래서 초크 드시면 돼요. 이렇게. 넘겨갈게요.
자, 이렇게 밀었죠. 자, 이렇게 당기고 무릎 세우면서 팔꿈치가 허벅지 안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러면 라쏘가 안 들어가요. 이렇게. 나 이 다리에 이 베이스가 있어서 넘길 때 이게 안 돼요. 또. 자, 여기서는 이 다리 뒤로 살짝 빼서 발등 여기다 걸으면 돼요. 이게 뒤로 도망가면 무릎이 누르게 돼요. 무릎, 아니, 무릎이 들어가요. 제가 이렇게 도망가면 무릎이 계속 와요. 그래서 이 다리가 바로 여기 딱 걸려요. 발목 사이에. 그래서 당기고 앞으로 밀면 체중 쏠릴 때 등 걸어주고 왼발을 걸어주고 오른발 어깨 위로 올라타고 그 다음 팔 치우고 다리 스위치해서 쫙 이렇게 초크를 만드시면 돼요. 자, 이것도 한번 시작.